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보자입니다. 오늘은 식품가공기능사 필기대비 기출문제 중에 기존에 했던 10년치 기출문제 종이시험 문제는 이미 했고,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2016년부터 실시된 CBT 시험, 즉 컴퓨터로 하는 시험 그 복원 문제에 대해서 엑기스만 뽑아서 한 60가지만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드디어 2023년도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 같이 2016년도부터 2022년까지 CBT 시험으로 출제가 되었던 기출 문제 중에 복원한 문제입니다. 사실상 크게 의미가 없기는 하지만 그래도 기왕 복원된 문제가 있으니까 그 복원된 문제 중에 제가 공부하면서 보지 못했던 것들, 그 다음 놓치기 쉬운 것들을 좀 모아봤어요. 모아보니까 한 60개 정도가 되더라고요. 요거를 반드시 잘 숙지하셔서 한두 개라도 더 맞는 그런 성과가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인체 내 신경 자극을 전달하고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목적으로 하는 무기질이 아닌 것은? 정답은 황입니다. 황. 그러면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무기질은 뭐냐? 칼슘, 칼륨, 마그네슘이 되겠죠? 일단 답만 외우세요. 황. 2번. 쌀에 많이 함유된 비타민은 비타민 B군입니다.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합니다. 비타민 B군. 3번. 지방의 변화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방산이 산패하는 과정에서 과산화 물가가 증가합니다. 증가하거나 다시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지방의 변화는 지방이 산패하는 과정에서 과산화 물가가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 자, 4번. 등전점이 pH가 4.6인 단백질에 대해 옳은 설명은 무엇이냐 이건데, 산성 아미노산들의 함량이 많다입니다. 산성 아미노산들의 함량이 많다. 5번. 식중독과 관련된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틀린 게 뭐가 틀린 거냐면, 바이러스는 온도, 습도, 영양분, 영양성분 등에 적당하면 자체 증식이 가능하다. 또 언뜻 보면 꼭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은 바이러스는 배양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틀린 겁니다. 자, 6번. 다음 중 제1급 감염병인 것은 굉장히 사스, 메르스 이런 것들이 있지만 헷갈리기 쉬운 게 바로 디프테리아예요. 디프테리아. 이 디프테리아가 1급 감염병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7번. 식품의 총균수 검사법이 아닌 것은? 표준 평판 배양법이 아닌 겁니다. 이 표준 평판 배양법은 세균수의 집락수를 계산하는 데 쓰는 겁니다.
자, 8번. 자, 호밀, 보리 등에 발생하는 맥각 중독의 원인 독소는 에르고톡신입니다. 에르고톡신. 이거 엔테로톡신, 아플라톡신 이런 거하고 헷갈리면 절대 안 됩니다. 에르고톡신, 아플라톡신 뭐 이런 거하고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에르고톡신 따로 외우셔야 됩니다. 따로. 자, 9번. 이게 계산하는 문제인데 소르빈산을 육제품에 1kg당 1g을 사용한다면 소르빈산 칼륨은 제품 1kg당 몇 g까지 사용할 수 있는가요? 계산하는 문제거든요. 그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실제로 이제 보기로 뭐가 주어져 있냐면 소르빈산의 분자량은 110이고 소르빈산 칼륨의 분자량은 150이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그 넣고자 하는 150을 112로 나누면 됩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시험 들어가실 때 계산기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휴대폰에 있는 계산기 뭐 이런 거 안 됩니다. 반드시 계산기를 어디서 빌려서라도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1.34가 되겠습니다. 자, 10번 인수공통 감염병이 아닌 것은 병원성 대장균. 이게 병원성 대장균은 그냥 저거죠. 인수공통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수인성 전염병인 거죠. 11번 충격 전단형 분쇄기에 속하는 것은 핀밀입니다. 핀밀. 이 보기에 롤밀 이런 게 같이 있어서 되게 헷갈리시는데 이 충격 전단형은 핀밀인 겁니다. 핀밀. 자, 12번 수산물을 을입니다. 수산물을 그대로 또는 간단히 처리하여 말린 제품을 소건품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보기에 배건품 여러 가지 나오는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수산물을 그대로 말리거나 간단히 처리해서 말린 제품을 소건품이라고 하는 겁니다. 13번 치즈 경도에 따른 분류 기준으로 사용되는 것은 수분 함량입니다. 수분 함량. 이거 공부할 때 저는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것 같아요. 꼭 외우셔야 됩니다. 수분 함량. 치즈 경도에 따른 분류 기준으로 사용하는 것은 수분 함량이다. 다음 14번 유속을 측정하는 기구는 벤추리미터입니다. 벤추리미터. 공부하면서 본 것 같은데 시험 문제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벤추리미터. 15번 버터 제조 공정 중 연합 자극의 주된 목적은, 연합 뭔가를 누른다는 얘기죠. 연합 자극의 주된 목적은 버터의 조직을 치밀하게 만들어준다입니다. 버터의 조직을 치밀하게 만들어준다. 16번 다음 크림 중 유지방 함량이 가장 많은 것은 플라스틱 크림입니다. 플라스틱 크림, 소프트 크림, 하드 크림 이런 거 아닙니다. 플라스틱 크림. 자, 다음 또 계산하는 문제인데 관외 기압이 700mmHg, 관내 기압이 383mmHg일 때 진공도는 관외 기압에서 관내 기압을 빼면 되는 겁니다. 그냥 377이에요. 뭐 특별히 계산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게 계산기가 없으면 좀 힘들겠죠. 377 꼭 알아두세요.
18번 밀가루 반죽의 물성 측정 방법 중 반죽의 신장성을 측정하는 것은 익스텐소그래프입니다. 익스텐소그래프. 공부하면서 분명히 있었어요. 이게 공부하면서. 근데 10년치 기출 문제에는 안 나왔었는데 최근에 이게 문제에 나오는 것 같아요. 익스텐소그래프 반드시 외워두세요. 밀가루의 물성 측정 익스텐소그래프. 자, 19번 유지의 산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아닌 것은 교반입니다. 교반. 교반 꼭 알아두세요. 헷갈립니다. 이거. 교반. 자, 20번 파리에 의해 전파되는 질병과 관계가 없는 것은 발진티푸스입니다. 이 발진티푸스하고 파라티푸스하고 되게 헷갈립니다. 이게 파리, 파라티푸스, 파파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발진티푸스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21번 버터 연합의 목적이 아닌 것은 버터의 발효 숙성 작업을 하는 건 아닙니다. 버터 연합의 목적은 잘 섞이게 하는 거죠. 잘 섞이게 하는 거. 자, 22번 젤리화의 가장 적당한 조건은, 제가 먼저 강의하면서 이 당분만 65만 외우라고 그랬더니 최근에 이 보기가 당분 65로 딱 고정이 돼 있어. 그러니까 결국 이것만 외워갖고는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머지 다 외우셔야 합니다. 유기산이 0.3%, 당분이 65%, 펙틴이 1%입니다. 자, 당분 65%라는 건 다 외우셨으니까 유기산 0.3%와 펙틴이 1% 들어간다는 건 따로 외우셔야 합니다. 자, 23번 밀가루 구성 성분인 글루텐을 구성하는 주요 단백질은, 글루텐은 글루테인과 글리아닌이 합쳐진 겁니다. 글루텐은 글루테인과 글리아닌이 합쳐진 겁니다. 24번 산화 당뇨 제조 시 당화에 사용되는 분해제가 아닌 것은 구연산입니다. 구연산. 당화에 사용되는 분해제가 아닌 것은 구연산이에요. 그럼 당화에 사용되는 분해제는 뭐냐? 황산, 염산, 옥살산입니다. 황산, 염산, 옥살산. 되게 독해 보이는 애들이에요. 자, 25번 대두 단백질의 주성분은 글리시닌입니다. 글리시닌. 글리아닌 아니에요. 글리시닌입니다. 글리시닌. 자, 26번 중성지방을 가장 바르게 설명한 것은, 중성지방은 고급 지방산과 글리세롤의 에스테르다. 에스테르다. 이게 영어로 나옵니다. 글리세롤하고 에스테르가 영어로 나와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에스테르. 발음대로 읽으시면 됩니다. 자, 중성지방은 고급 지방산과 글리세롤의 에스테르다. 27번 유지의 유도기간 설정 기준에 사용되는 것은 과산화 물가입니다. 과산화 물가. 이건 저도 공부하면서 처음 본 것 같아요. 과산화 물가 꼭 외워야 될 것 같아요. 유지의 유도기간 설정의 기준으로 사용되는 것은 과산화 물가다. 과산화 물가. 28번 다음 중 빈혈과 관계가 없는 금속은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 빈혈과 관계가 없는 것은 마그네슘이고, 관계가 있는 것은 철, 구리, 코발트입니다. 철, 구리, 코발트. 철, 구리, 코발트. 자, 29번 식품의 오염 지표균으로 식품에 오염된 세균의 정도와 그 잔여성 여부를 평가하기 위하여 검사하지 않는 것은 공중낙하세균이에요. 공중낙하세균. 공중낙하세균은 그냥 일반균까지 다 포함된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는 건 뭐냐? 총균수, 대장균군, 대장균, 장구균. 이게 그 총균수하고 대장균군과 대장균은 그럴 것 같은데 이 장구균하고 공중낙하세균이 그렇게 헷갈립니다. 이게 장구균도 같이 검사하는 거예요. 공중낙하세균이 아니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30번 황변미의 원인이 되며 유독한 색소를 생산하는 독소는 시트리닌입니다. 시트리닌, 시트리닌. 황변미의 원인은 시트리닌이에요. 시트리닌. 자, 바지락의 유독 성분은 베네루핀이에요. 베네루핀. 그 여러 가지 제가 여러 굉장히 아주리신, 버섯아마 뭐 이런 거 굉장히 있었는데 그 중에는 없었어요, 이게. 근데 최근에 이 바지락의 유독 성분하고 뭐 무슨 풀인가 또 하나가 굉장히 자주 나오더라고요. 꼭 외우셔야 됩니다. 바지락은 베네루핀이라는 거 꼭 외우세요. 자, 32번 사후 경직의 원인으로 옳게 설명한 것은 비가역적인 액토미오신의 생성 때문이다. 비가역적인 액토미오신의 생성 때문이다. 외우세요. 33번 yeast food라고 해서 그 이스트 효모가 먹어주는 영양제 같은 거죠. 이스트 푸드의 구성 물질 중 생지의 pH를 효모의 발육에 가장 알맞는 미산성 상태로 조절하는 것은 인산칼슘입니다. 인산칼슘. 이거 위에 황산칼슘과 과산화칼슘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칼슘이죠. 다 셋 다 칼슘. 근데 보기에 뭐 질산칼슘인가 뭐 따라 나오는 게 있어요. 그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인산칼슘, 황산칼슘, 과산화칼슘 이거 다. 정답은 인산칼슘이라는 거. 34번 자유수와 결합수의 설명으로 맞는 것은 자유수는 4도씨에서 비중이 제일 크다. 이게 맞는 겁니다. 자유수는 4도씨에서 비중이 제일 크다. 35번 유지를 고온으로 가열했을 때 일어나는 화학적인 성질의 변화가 아닌 것은 요오드가가 증가한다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보기 중에 전부 다 증가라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 요오드가만 감소하는 겁니다. 유지를 고온으로 가열했을 때 요오드가만 감소한다. 이렇게 외우셔야 됩니다. 요오드가만. 36번. 아, 이것도 계산하는 문제인데 보세요. 하루 필요 열량이 2700kcal인 일 때 이중 12%에 해당하는 그 열량을 단백질에서 얻으려고 한다. 이때 필요한 단백질의 양은 얼마냐? 이걸 계산하는 문제거든요. 그럼 12%니까 2700kcal에 12%니까 324kcal가 되는 것이고 이 324kcal를 단백질의 열량인 그람당 열량 4죠. 단백질하고 단백질하고 탄수화물이 4고 지방이 9예요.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이게 324를 4로 나누면 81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문제도 계산기가 없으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문제입니다. 반드시 계산기 가져가세요. 자, 37번 탄수화물 대사의 필수적인 비타민은 비타민 B1입니다. B1 꼭 외우세요. 이 시험 문제 최근에 몇 번 반복해서 나오더라고요. B1 탄수화물 대사의 B1. 자, 그 다음에 그냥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이 시험 문제가 뭐가 나왔었냐면 환원당이 시험 문제에 나온 거예요. 근데 이 네 개가 종류가 다 있죠. 다 외우셔야 돼요. 자, 환원당은 펠링법, 수분은 칼피셔법, 조지방은 속실내 추출기를 쓰고 조단백질은 켈달법을 쓰는 겁니다. 이 네 개 중에 하나는 반드시 나오는 거예요. 외우세요. 39번 다음 중 내열성이 가장 강한 것은? 내열성이 가장 강한 균은 무엇이냐? 근데 이게 황색 포도상구균이라고 이게 보기가 나오면 다 알 수 있는데 이게 영어로 나옵니다. 이게 학명으로 나와, 보기가. 그래서 이 포도상구균의 학명이 Staphylococcus aureus예요. Staphylococcus aureus. 이게 영어로 나오는 겁니다. 가 생성한 enterotoxin이다. 이게 정답인 거예요. 자, 40번에 식품 취급자의 손소독에 가장 적합한 약제는 역성비누액입니다. 역성비누액 꼭 외우세요. 이게 16년부터 22년까지 문제를 보는 과정에 이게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반복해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꼭 외우세요. 역성비누액. 다음에 이거는 문제는 아니었는데 이제 헷갈려 갖고 틀린 문제예요. 이게 보통 파상열에 대해서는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잘 아세요. 파상열. 근데 이게 브루셀라병이라고 보기가 나와. 헷갈려 갖고 틀렸어요, 저도. 근데 이게 브루셀라병이 파상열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같은 말이더라고, 같은 말. 꼭 외우세요. 파상열은 브루셀라병을 얘기하는 거다. 꼭 외우세요. 자, 42번 호염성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중독 세균은 장염 비브리오균입니다. 이게 해수성, 뭐 생선, 뭐 폐, 뭐 이런 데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호염성, 염기에 강한 거죠. 호염성 식중독 세균은 장염 비브리오균이다. 자, 43번 유지의 합성 산화 방지제가 아닌 것은 토코페롤이죠. 이게 시험 문제 10년치에도 나오고 지금도 나오고 이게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와요. 토코페롤. 이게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유지 합성 산화 방지제가 아닌 것은 토코페롤. 합성이라는 거에 함정이 있는 거예요. 합성. 합성. 합성이 아닌 것은 토코페롤이다. 반드시 외우셔야 합니다. 자, 44번입니다. 자, 사람 간의 접촉에 의해 발생하는 감염병은 홍역입니다. 홍역. 45번 식품 제조업소에서 건물 창의 면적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시험 문제 나왔는데 이게 건물 벽 면적의 70%를 한답니다. 이것도 처음 봤거든. 저는 문제를 처음 봤어. 자, 벽 면적의 70%다. 반드시 외우세요.
46번 식품 제조에 이용되는 합금강의 종류는 18-8 스테인리스 강이죠. 18-8 스테인리스 강인데 이 18-8이 뭐냐 이거지. 크롬이 18이고 니켈이 8인 거예요. 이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크롬이 18이고 니켈이 8인 겁니다. 47번 제빵에 주로 사용되는 효모는 Saccharomyces cerevisiae입니다. Saccharomyces cerevisiae 굉장히 어려운 건데 요게 시험 문제 한 두 번 반복해서 나왔어요. 최근에. Saccharomyces cerevisiae 반드시 외우세요. 자, 48번에 단백질과 지방의 함량이 높고 소화 흡수율이 가장 좋은 식품은 두부입니다. 두부. 이거 보기에 청국장이 같이 나와요. 그 청국장일 것 같잖아. 그죠? 두부입니다. 두부. 자, 다음 중 수리미라고 하는 게 아니라 수리미가 뭐라고 하는데 고시풀이랑 나오지 않아요. 제가 여기다 써놓은 거예요. 다음 중 수리미의 재료는, 그러니까 수리미가 뭔지를 모르니까 다 문제를 풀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수리미는 고기풀을 얘기하는 겁니다. 고기풀. 고기풀. 그 뭐 오뎅 이런 거 만들 때 쓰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대구가 되는 겁니다. 대구. 자, 50번. 찹쌀과 맵쌀의 성분상의 큰 차이는 무엇이냐? 이걸 묻는 문제인데 찹쌀 속에는 아밀로펙틴이 거의 100% 들어있는 겁니다. 맵쌀 속에는 아밀로스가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찹쌀과 맵쌀의 구분은 아밀로펙틴 함량으로 따지는 거예요. 자, 51번. 다음 중 칼슘의 생리작용이 아닌 것은 조혈작용을 한다는 게 아닌 겁니다. 칼슘은 조혈작용을 하지 않아요. 그럼 칼슘은 무엇을 하느냐? 혈액응고, 신경전달, 근육수축, 효소 활성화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냥 뭐 급하니까 답만 외우세요. 조혈작용을 안 한다. 자, 52번. 다음 중 산과 펙틴의 함량이 높아 잼, 젤리 가공에 적합한 과일은 풋사과와 감귤입니다. 풋사과와 감귤. 이거 시험 문제 옛날부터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풋사과와 감귤. 자, 53번. 소세지 제조 공정에 사용되는 기계는, 자, 소세지 제조 공정에 고기 갈 때 meat chopper라고 하는 거 씁니다. Meat chopper. 연합할 때는 사일런트 커터를 쓰는 거 우리 공부해서 알죠? 요걸 공부를 안 해서 몰라. 고기 갈기는 meat chopper를 쓰는 겁니다. 자, 54번. 토마토 가공해서 과육을 얻기 위해 사용되는 장비는 pulper라고 하는 걸 써요. Pulper. 이 pulper가 뭐냐면 구멍이 숭숭숭 뚫린 어떤 관 속에다가 토마토를 넣고 위에서 큰 압력으로 꽉 누르면 그 구멍 속으로 토마토 과즙이 삐질삐질 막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토마토를 싸는 거예요. 이게 pulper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보기에 뭐 파쇄기 뭐 이런 것들이 같이 나와. 그러니까 꼭 무슨 분쇄기일 것 같잖아. 그죠? 근데 그게 아닙니다. 토마토 가공에는 pulper를 쓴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Pulper. 자, 55번. 자, 물, 청량음료, 식용유 등 묽은 용액들은 어떤 유체의 특성을 내는가? 이게 공부할 때 있었어. 공부할 때 있었는데 저는 가볍게 생각하고 외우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시험에 몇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2016년부터 22년까지 이 뉴턴 유체라고 하는 요 시험 문제가 3번 반복해서 나왔어요. 7번 중에 3번이면 굉장히 빈도가 높은 겁니다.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뉴턴 유체, 비뉴턴 유체하고 여러 가지가 쭉 나와요. 보기에.
자, 56번. 맛의 대비와 맛의 강화는 같은 말이다. 이게 시험 문제가 아니고 내가 틀렸어. 이 맛의 대비하고 맛의 강화라는 게 따로따로 있는 줄 알고 문제를 풀다 보니까 도저히 보기에 없는 거야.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맛의 대비와 맛의 강화가 같은 말이더라고, 이게. 응? 헷갈리시면 안 돼요. 맛의 대비와 맛의 강화는 같은 말이에요. 자, 57번. 감염병 중 피부 발진, 장미진이라고 하는 건데 피부 발진 증상이 나타나는 감염증은 장티푸스입니다. 장티푸스. 피부 발진이 나타나는 것은 장티푸스예요. 반드시 외우셔야 합니다. 장티푸스. 자, 58번. 히스타민의 함유량이 많은 꽁치, 전갱이, 고등어, 청어, 자, 등푸른 생선이죠. 등에 의하여 발생하는 식중독의 원인균은 모르가넬라 모르가니균입니다. 모르가넬라 모르가니균이에요. 모르가넬라 모르가니균. 모르가넬라균, 모르가니균 이게 아니고 모르가넬라 모르가니균이에요. 자, 59번. 과일과 채소의 표면에 피막을 형성하는 목적 외에는 그 용도가 제한된 식품 첨가물은 몰포린 지방산염입니다. 공부할 때는 처음 봤어요, 난 이게요. 몰포린 지방산염이라는 게 있어요. 몰포린 지방산염. 이게 무슨 산화 피막 하니까 무슨 그 왁스 이거하고 되게 헷갈리거든요, 이게. 근데 함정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 목적 이외에 그 용도가 제한된 식품 첨가물이라는 거. 이게 몰포린 지방산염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60번. 식품의 가공 중에 형성되는 독성 물질은 니트로소아민입니다. 니트로소아민. 나도 처음 알았어요. 공부를 처음 했어, 이게. 니트로소아민이라는 게 있어요. 니트로소아민. 근데 요게 최근 두 번 나왔어, 두 번 시험 문제. 식품의 가공 중에 형성되는 독성 물질은 니트로소아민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그 이후에 제가 시간이 되고 시험 보고 난 다음에 시간이 되고 그럴 때 기출문제가 2016년부터 22년까지 그 기출 CBT 시험으로 치어진 그 기출문제들이 복원이 상당히 많이 되어 있더라고요. 100% 된 건 아니지만 이런 게 기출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시험이 보고 난 그 이후라도 제가 시간이 있을 때 파일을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제 유튜브를 구독하신 모든 분들 반드시 합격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보자였습니다.